한나라 중평 원년 백팔십사 년 손견이 이십팔 세 때 황건의 난이 일어나는데요. 하비현의 부지사였던 손견은 조정의 명령에 따라 토벌군에 참가하여 우장군인 주중군의 부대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황건적의 평정에 손견은 눈부신 무훈을 세워나갑니다. 특히 출신지인 강남에 가까운 형주를 진압하는데 공이 있었다 하여 오장으로 봉하여졌습니다. 그러나 공훈을 세우는 것에 비하여 토벌군의 자리는 손견에게 있어서는 편한 곳이 못 되었어요. 아직 젊은 손견은 싸움이나 전투에는 강하지만 교지에 있어서는 고립되고 있었습니다. 황건적을 토벌하는 관군은 주로 북방어를 쓰는 사람이 많았어요. 당시의 북방어는 양자강 이북에서 황하유역까지의 넓은 지역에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장교들 가운데에는 하북, 하남, 산동 출신의 사람이 많았고 오의 방언을 사용하는 이남의 사람은 적었다 했습니다. 액센트가 강한 오의 방언을 쓰며 먼 강남에서 찾아온 손견이 화북인의 동양의식의 벽에 부딪힌 것은 당연했겠지요. 이 때문에 화북색이 강한 관군 안에 있으면서 강남 출신의 손견은 아무래도 고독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관군에 있어도 출세를 못할 것이므로 슬슬 고향으로 나 되돌아갈까 하고 생각하고 있을 무렵 도성인 낙양에서는 동탁의 전횡이 극성을 부리고 한나라 왕실의 측근으로부터는 각지의 영웅과 군벌에게 동탁 정벌의 밀서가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화북의 여러 영웅들은 원소를 맹주로 받들어 동탁 정벌의 연합군을 결성합니다. 혈기왕성한 손견은 당장 이 연합군에 가담하는데요. 동탁 정벌의 원정군은 각지의 혼성부대이고 총대장인 원소가 무능하므로 단결력은 약했습니다. 장군들은 남의 삭보로 씨름을 하려드는 탈산성이 강하여 앞장서서 진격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쳇, 화북의 인간들은 패기 없는 녀석들 뿐이야 라고 생각한 손견은 같은 고향 출신의 병사로 구성한 부대를 이끌고 선봉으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낙양의 동쪽을 지키는 요충지인 사수관에서 동탁의 부대장인 화웅에게 진로를 저지당합니다. 화웅, 뭐하는 녀석이야. 손견은 정보, 황개, 한당, 조무 등의 사천왕을 이끌고 싸웁니다. 하지만 동탁의 수하에서는 여포와 비견되는 용감성을 떨치는 화웅을 당할 수가 없었고 또 원정군이라 양식을 넉넉하게 보급하지 못하여 대패하게 됩니다. 손견도 가장 신임하는 조무의 희생으로 겨우 살아나서 도망쳤는데요. 사수관에서의 패배는 언제나 자신만만하던 손견에게는 충격적인 일이었지만 적이 화웅은 관우라는 무명의 무장에게 격파당하여 동탁군은 모조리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그 전에 동탁은 제왕을 받들고 장안으로 떠났으며 낭양은 빈 껍데기가 되어 남아 있었어요. 아득히 먼 낭양을 돌아보면 이백여 년 계속되어 왔던 도읍은 검은 연기와 진홍빛의 불꽃으로 휩싸입니다. 군대를 재정비하고 사수관에서 하룻밤과 낮을 강행군하여 선참으로 낭양에 입성한 손견은 제일 먼저 성안을 치우는 일과 불을 끄는 일에 착수합니다. 이틀이 걸려서 불을 다 껐을 무렵 원소가 지휘하는 본부대가 겨우 성 밖에 도착하는데요. 경비사령부를 설치하고 있던 손견이 깨어진 기와와 자갈들이 산더미처럼 쌓인 궁중의 뜨락을 거닐고 있자니 보초를 서고 있던 병사가 큰 소리로 외칩니다. 저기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오래된 우물 속에 무엇인지 이상하게 반짝거리는 물체가 있었습니다. 손견은 그 병사를 시켜서 낡은 우물을 치우게 했는데요. 병사는 숨을 헐떡이며 우물 속에서 관녀의 시신을 끌어올립니다. 한눈에도 고귀한 여인으로 보이며 가녀린 목에 비담 주머니가 걸려 있었으므로 손견은 그 주머니를 풀어서 그 안을 살펴보았는데요. 금으로 만든 사슬로 단단히 묶음 작은 상자가 들어있었습니다. 뚜껑을 열고 보니 순금으로 테두리를 한 아름다운 경옥으로 만든 인감이었는데 전서체로 수명오천 기수영창 목숨을 하늘로부터 받으니 주어진 목숨이 영원히 창성하리라 라는 여덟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손견은 긴장하여 몸이 부들부들 떨려옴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전국의 옥쇄, 그야말로 시조인 유방 이래로 수백 년 동안 전해져 내려온 황제의 인장이며 이것을 가지는 자만이 왕조의 계승자임을 의미합니다. 아직 젊은 손견이 옥쇄를 손에 들고 몸을 떨게 됩니다. 손견은 발견 현장에 있던 부관과 병사들에게 함구령을 내린 후 즉시 전체 부대에 출동 준비 명령을 합니다. 다음날 손견은 성밖의 총사령부로 가서 원소를 만나는데요. 그는 낭양성 성내에 정리와 질서 유지의 일들이 일단락지어진 것으로 보고하고 이어서 원소님, 낭양의 점령작전도 끝났고 소인의 임무도 마치었으므로 휴가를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휴가를 내달라고? 그것은 또 무슨 말인가? 낭양 선참에 공을 세운 그대가 좀 더 있어주지 않으면 곤란한데. 아니올시다. 사수관에서의 전투 이래로 건강이 좋지 않은 생각이 들어서 일단 고향으로 돌아가 정량을 할 생각입니다. 원소는 빈정대듯이 그래, 상태가 나쁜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겠지. 그대는 이 나라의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옥쇄를 독차지하려고 고민하고 있는 것이지. 뜻밖의 말에 손견은 안색이 변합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손견, 우리들이 군병을 일으킨 큰 뜻을 그대는 잘 알고 있을 것이요. 나라에 전해지는 보물이 손에 들어왔거든 그것을 사령부에 신고하고 역적인 동탁을 친 다음에 폐하께 반환해드리는 것이 신하된 자의 도리가 아닌가. 그것을 몰래 독점하고 더구나 그것을 고향으로 가져가려고 하다니 어처구니가 없는 소견이군. 안색이 창백해진 손견은 그래도 시치미를 떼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요. 나라에 전해져 내려오는 옥쇄가 어째서 소인에게 있다는 말씀입니까? 시치미를 떼서는 안 되지. 그대가 어제 저녁 우물에서 옥쇄를 건져냈다는 걸 이미 알고 있네. 소인으로서는 전혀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도 시치미를 뗄 작정인가? 그러면 증인을 데리고 오지. 증인 손견이 미심쩍은 얼굴을 하고 있자 원소는 막료에게 명령하여 한 사람의 병사를 데리고 오도록 하는데 어젯밤에 우물을 치웠던 그 병사가 아닌가. 발끈해진 손견은 이내 허리에 차고 있던 큰 칼을 빼어들어 잽싼 솜씨로 이놈 배신자 하고 그 병사를 베어 죽입니다. 일순 장내 모든 막료가 일어서고 원소도 칼을 빼어들고 너야말로 반역자가 아니냐 하고 대들었습니다. 까딱하면 칼질이 오가려고 할 때 막료들이 당황해서 사이에 끼어들어 원소를 말립니다. 그들은 무여자로서는 손견의 솜씨를 잘 알고 있었으며 우두머리인 원소로서는 도저히 맞설 수가 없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언제든지 상대해 주겠소. 손견은 모멸천 한마디를 내뱉고는 기세등등하게 물러나가 그날 중으로 부하들과 함께 고향으로 떠납니다. 봉건시대의 중국에서는 옥쇄는 가장 권위 있는 신분의 상징이며 주술력과 동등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천하제패의 꿈을 가진 손견이 옥쇄를 발견하여 흥분하고 그것을 독점하려고 한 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바가 아닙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손견의 이 당돌한 행동이 그의 신세를 망치게 한 원인이 된 것입니다. 허영에 구애되어 실질적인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